안녕하십니까 아우님들, 뚝배기 관리사 서준입니다. 얼마 전에 2021-2022 프리미어리그가 개막을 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소속 손흥민 선수가 골까지 멋있게 넣으셨더라고요. 그래서 2021-2022 손흥민 선수의 헤어스타일을 분석하는 영상을 만들어봤어요. 그리고 오늘 영상은 저의 100% 내피셜로 만들어진 영상이니 재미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저보다 키가 크니까 호칭은 형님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흥민이 형님의 모질은 반곱슬, 머리숱은 축복받았고 두상은 계란형으로 예쁘신데 이쪽 부분만 조금 튀어나오신 것 같아요. 이마 비율도 넓은 것도 아니고 좁은 것도 아니고 딱 적당하신 것 같습니다. 특히 헤어라인이 정말 5백 수비 전술 마냥 정말 빈틈없이 촘촘합니다. 너무 부럽습니다. 거의 밀림 수준입니다. 모든 걸 밸런스 좋게 다 갖추다 보니까 이건 뭐 머리를 짧게 잘라서 올려도 예쁘고 내려도 예쁘고 반깐을 해도 전부 다 소화가 싹 가능합니다. 흥민이 형님이 이번 토트넘 맨시티전에서 하고 나오신 헤어스타일은 7대3에서 8대2 정도로 보이는 가르마 스타일을 하고 나오셨는데, 가르마가 많이 타지는 쪽은 뿌리 볼륨을 잡아주면서 자연스럽게 앞머리를 내려주고 가르마가 조금 타지는 쪽은 뒤쪽으로 넘겨주었습니다. 미용사들은 보통 이런 머리를 가일 스타일이라고 부릅니다. 가일 스타일을 하고 나온 흥민이 형님이 스타일링을 안 했을 때 앞머리 길이를 예상해보면 한 이 정도에서 눈 찌르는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왜 이렇게 생각보다 기냐고요? 앞머리에 뿌리 볼륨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 볼륨이 들어가면 길이가 더 짧아지고 끝머리에 미세하게 컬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 만약 볼륨이 없고 끝머리에 컬이 없다면 아까 말한 길이 정도로 나올 겁니다. 흥민이 형님이 반곱슬 머리라서 이번 시즌에 하고 나온 머리가 파마 머리인지 원래 본인 반곱슬 머리인지 헷갈리긴 하는데, 뚝배기 관리사인 저의 의견으로는 파마를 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윗머리를 보면 볼륨이 이런 식으로 예쁜 굴곡이 생기면서 머리가 넘어가는데 이런 느낌은 파마로 흐름을 잡아줘야지 쌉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파마를 안 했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면 정말 상위 0.1% 귀족 뚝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파마 강도는 C컬보다도 약하게 J컬로 볼륨만 살려주는 식으로 한 것 같아요. 앞머리도 원래 저렇게 땀 흘리면 개같이 휘어야 하는데 저렇게 예쁘게 내려오는 거 보면 앞머리는 파마를 아예 하지 않았거나 정말 자연스럽게 해준 걸로 예상됩니다. 정수리 쪽 머리 길이는 손가락으로 당겨서 내렸을 때 이마 닿는 정도, 이 정도까지는 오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볼륨을 살리고 옆으로 머리를 넘겼을 때 저런 식으로 넘어가는 느낌이 나오거든요. 흥민이 형님도 반곱슬이라 브로콜리 포텐이 있기 때문에 파마컬이 자연스럽게 들어간 느낌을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옆머리가 떠있는 거 보면 옆통수는 다운펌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흥민이 형님 같은 두상형과 얼굴형은 다운펌을 약하게 누르거나 아예 하지 않는 쪽이 훨씬 좋습니다. 왜냐하면 옆통수가 심하게 튀어나온 것도 아니고 얼굴형이 슬림하게 빠지는 스타일이시라서 옆통수를 오지게 눌러버리면 오히려 오이 포텐이 터질 수도 있어서 길어 보일 위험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얼굴형은 오히려 옆통수에 과하지 않은 볼륨감을 넣어주면서 얼굴 전체의 밸런스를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구렛나룻을 살펴보면 굉장히 슬림하게 자르셨습니다. 이렇게 얇은 구렛나룻 느낌을 좋아하실 수도 있고, 추측을 해보면 가끔씩 남자분들이 욕심부려서 면도를 하시다가 구렛나룻 라인을 살짝 건드려서 짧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해서 저 구렛나룻 폭이 좁아졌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제일 중요한 건 저같이 얼굴 면적이 존나 넓은 사람이 구렛나룻을 저렇게 날씬하게 해버리면 이쪽 부분에 어마무시한 그라운드 하나 생기면서 바로 코너킥 싹 가능합니다. 그리고 뒷머리 길이가 애매해 보이는데 저건 마치 한두 달 전에 12mm 자연스러운 상고로 뒷머리를 쳤다가 시간이 지나 뒷머리가 자란 상태인 머리처럼 보입니다. 정리해보면 앞머리 길이는 눈 찌르는 길이, 윗머리는 이마 닿는 정도까지 오고 파마를 한 것 같은데 컬이 강하지 않은 볼륨만 사는 J컬, 옆머리는 짧은데 그에 비해 뒷머리는 길어 보이고, 이건 마치 경기 전날에 바쁘셔서 뒷머리는 자르지 못했는데 옆머리가 너무 지저분해서 셀프로 옆머리를 밀고 셀프 다운펌약으로 옆머리를 눌렀다가 샤워를 하면서 면도를 하다가 컨트롤 미스가 나서 구렛나룻이 얇아지면서 저도 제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